구독 꾹 좋아요. 꾹 꾹.
뭘?
이 남자를 소개합니다.
뭐야?
뭐예요?
아야.
뭐예요?
<laughs> 너무 생각나네. 씻을 거야.
아야, 아야.
으.
아니, 아빠.
훌와. 밥 먹자.
아빠. 뱅글뱅글.
건우야, 건우야, 엄마 계속 뭐 찍어? 어? 엄마 지금 계속 뭐 찍는 거야? 응? 뭐 찍는 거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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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우야, 엄마 뭐 하는 거야? 어? 엄마 뭐 하는 거야?
안 나 아빠 얼굴 뭐 그런다?
아빠 얼굴 먹는다고?
아,
아빠 얼굴 먹으면은 나도 지우를 먹어야지.
안 돼.
응.
숨어라. 어디 어디 숨었나 꼭꼭 숨어라. 찾는다 찾는다.
내 방 불 꺼줄래? 하고 있어. 짜자잔. 아, 무서워. 나 혼자뿐이야. 돼. 아, 삼겹살 가자. 어디? 어여, 잠깐만, 잠깐만. 엄마 아까 너무 세게 했다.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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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근데 너무 작은 거 아니야?
뭐 일단은 나도 일단 해보고.
주말 동안 당신이 하는 일의 개수는요? 몇 가지죠? <laughs> 당신의 일의 개수는요? 대답해 주세요.
내가 진짜 회사에서보다 일 많이 한다. 돈을 여기서 받아야 돼. 돈 여기선 돈은 안 나오고.
아빠 이렇게 하는 거야.
잘한다 형아.
응. 어디로 가나요?
따라오세요. 출발.
수영 안 돼.
너 겁쟁이.
아빠.
어?
저기 또 놀이터 있어.
잘한다. 잘한다.
거미.
잘한다. 안녕하세요. 잘한다. 우와.
아니 근데 이거 따라다니면서 찍는 게 <laughs> 일인데.